오늘은 예, Leofoto에서 새로 구입한 클램프 MC-30 Kit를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. 이게 박스입니다. 한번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후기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. 아, 박스를 열어보면 예, 사용 설명서와 그 다음에 설명서 안에 런치, 팔 강 런치하고 ball head용 이렇게 변환 나사가 있습니다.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 던져버리고요. 아, 제가 이번에 구입한 제품 Leofoto의 클램프 MC 삼십입니다. 이게 핸드폰 전용이고요. 어, 에스엘알도 장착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딱 받아보는 순간 아, 물건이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 제가 갖고 싶은 핸드폰용 타임랩스 전용 트럼프입니다. 클램프입니다. 클램프. 이 클램프에 대해서 한번 여러 가지로 사용해 볼 건데 오늘 간단한 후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Leofoto의 그 클램프 Leofoto MC 삼십 Kit. 예, 제 손에 지금 이렇게 꽉 들어와 있는데 작아요. 작지만 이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런치라든지 그 다음에 만들어 놓은 이 마무리 같은 거는 어, 상당히 중급 카메라 처음 만졌을 때 그런 느낌의 아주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핸드폰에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이런, 어, 꽉 눌리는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세세한 나사라든지 이음새, ball head의 장력, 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여기 포토시스처럼 써있는, 예, Leofoto 엠씨 삼십이라고 이렇게 써있죠. 이게, 음, 이쪽 쪽 이 나사를 돌리는 건데 조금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불편하긴 하지만 이 꽉 물는 이 장력 같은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틈 사이에 이렇게 작은 이 물어주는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. 제가, 어, 이 사진으로서 이렇게 표현한 것보다 실제 이 제품을 제 현장에서 사용한 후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